반갑습니다. 신학과 신앙의 노승주입니다. 제가 이전에는 Reformed Ministry라는 채널 이름을 가지고 개혁신학을 소개하고 강의하는 영상들을 주로 업로드했었는데, 이제는 신학과 신앙이라는 채널 이름을 가지고 채널 이름이 이미 모든 걸 말해주고 있는 것처럼 신학과 신앙의 관계가 어떠한지, 더 엄밀하게 말해서는 개혁신학이라고 하는 것과 개혁신앙이라고 하는 것의 관계가 어떠한지, 뭐 초대 교부시대 때부터 종교개혁시대, 뭐 개혁파 정통주의 시대, 그리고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점차 계승되고 발전된 형태를 띠고 있는 이 개혁신학이라고 하는 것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오늘날의 성도들에게, 우리들에게 어떠한 신앙적 교훈을 남겨주는지를 앞으로 이 채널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. 신학이라고 하는 것과 신앙이라는 것의 관계가 바로 어떠한가? 왜 우리의 신앙은 신학을 필요로 하고, 왜 신학을 배울 때, 우리가 신학을 알아갈 때 건강한 신학은 그 건강한 열매로서의 신앙을 맺어내게 되는지 이를 살펴보려고 합니다. 어, 그런 점에 있어서 제가 특히나 더 많은 신학적 관심사로 두고 있는 존 칼빈과 헤르만 바빙크, 루이스 벌코프, 뭐 존 머레이와 게할더스 보스 등과 같은 인물들의 생애와 저작들을 함께 살펴보고, 또 웨스트민스터 표준 문서들을 비롯한 개혁파 신앙고백서, 신조들, 그리고 교리문답서들을 살펴보고, 다양한 교회사 문헌과 다양한 청교도 문헌 등과 같은 그런 고전들을 조직신학적인 입장에서, 개혁신학적인 입장에서 앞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개혁신학이라고 하는 건강한 기반 위에서 세워지는 건강한 신앙으로서의 개혁신앙이 어떤지, 그것을 이 채널이 두고 있는 목적으로 삼고 목표로 삼고 앞으로의 내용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. 이 개혁신학을 한다는 것, 개혁신학을 전한다는 것, 개혁신학을 알아간다는 것, 더 넓게 말해서는 신학을 알아간다는 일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. 하나님에 대한 일이기 때문에, 그 말씀에 대한 일이기 때문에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. 특히나 이 신학을 배우는 일에 있어서는 인간의 연약함으로 인한 수많은 오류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어쩔 수 없이 이 신학이라고 하는 것이 체계화의 작업이기 때문에 인간의 이성이 사용되고 사변적인 철학이 사용되기 때문에 자칫 신학을 잘못 접하면 우리가 배우는 이 신학이 신앙을 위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지 않고 그릇된 이성주의와 합리주의적인 사고로 빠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그러한 메마른 신앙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앞으로 이 채널을 통해서 전해지는 이 개혁신학이라고 하는 것이 부디 교회를 세우는 신학이 되고 성도를 세우는 신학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. 감사합니다.